레이저 크리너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전원을 켭니다. 메인 전원을 켜고 그리고 냉각기 전원을 켭니다. 화면이 바뀌면 다시 레이저 파워 전원을 켜주면 됩니다. 그리고 작업할 내용에 따라서 조건을 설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폭을 얼마로 하려는지, 출력을 얼마로 하려는지 가공물에 따라서 세팅을 해주면 기본적으로 준비는 완료가 되겠습니다. 준비가 완료가 되면 다음은 직접 기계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레이저 사용을 할 때는 가능하면 어, 진공 청소기, 진공 흡입 장치, 분진을 제거해주는 장치가 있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보안경을 반드시 쓰도록 해 주십시오. 작업이 다 끝났다면 메인 전원에서 판넬에서 전원을 끄고 종료를 하고 역순으로 하면 됩니다. 냉각기 그리고 레이저 파워를 끄고 모든 전원을 끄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비상정지를 눌러서 완전히 외부에서 들어오는 전원도 끄면은 모든 게 종료됩니다. 절단백화점 모아커팅에 문의하시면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